자, 먼저 참가번호 일 번입니다. 김선미 님이고요. 자, 모델들이 당당하게 워킹하는 모습을 보면 너무 멋지고 자신감 있어 보여서 해보고 싶다는 생각뿐이었는데, 아, 이번 기회에 도전을 하게 되어 너무 행복하고 좋은 추억이 될 것 같아서 지원을 하게 되셨습니다. 자, 이어서 참가번호 이 번 여하림 님입니다. 어, 현재 홍보음악실에서 지역이나 지방 행사 시에 자원봉사로 노래 부르는 활동을 하고 계시고요. 어, 미용실 원장님 추천으로 지원을 하시게 됐다 그래요. 자, 이어서 참가번호 삼 번 김주천 님입니다. 자, 미스터부 참가번호 삼 번 김주천 님에 이어서 미즈부 참가번호 사 번 오미향 님입니다. 어, 예전부터 시니어 모델에 관심이 있다가 이번 기회에 참여하게 되셨는데요. 대전대회를 시작으로 시니어 모델에 입문해서 인생 이모작을 시작하려 하신다고 합니다.
이어서 참가번호 오 번 송지희 님입니다. 미즈부고요. 이 일이 매력 있는 일인 것 같고 그리고 또 새로운 분야에 도전해보고 싶어서 어, 설레기도 한다고 하네요. 이어서 참가번호 육 번 미스터부 백봉주 님입니다. 이어서 참가번호 칠 번 미즈부 허영옥 님입니다. 어, 새로운 체험이 될 것이고 또 소질이 있으면 어, 구십 세까지 활동할 계획이시래요. 이어서 참가번호 팔 번 미즈부 곽길영 님입니다. 지금까지 동경만 하다가 지금이 기회다, 늦지 않았다 하는 마음으로 참여하게 되셨습니다.
이어서 참가번호 구 번 미즈부 김다겸님입니다. 어, 초등학교 동창들과 즐거운 추억 함께 만들어 보려고 시작을 했는데 대회를 준비하면서 그동안 한 가정의 엄마와 아내로 지내오면서 포기하고 희생하고 살아오고 오십 중반을 바라보니 갱년기로 인한 자존감 또한 점점 낮아갔는데 대회를 준비하면서 어, 또 다른 나의 모습과 오로지 나에게 투자하는 시간 속에서 점점 성장하는 모습을 볼 수 있었다라는 점이 어, 더 궁금해지는 그런 시간이었다고 합니다. 자, 앞으로 도움이 되는 교육 뷰티 아카데미를 만들어 보고 싶다는 계획도 갖고 계시네요. 자, 이어서 참가번호 십 번 미즈부 박지민님입니다. 자, 끊임없는 열정과 도전으로 자신 있고 건강하고 멋진 삶을 살고 싶어서 도전했다고 합니다. 가장 좋아하는 구절이 생생히 꿈꾸면 이루어진다라고 합니다. 자, 이어서 참가번호 십일 번 온미영님입니다. 자, 모델이라는 새로운 분야에 도전함으로써 잠재적인 나의 에너지를 사용하면서 행복을 발명하고자 지원하게 되었다고 하고요. 지금 시인으로도 활동하고 계시고, 어, 그리고 현재 라면 컨벤션을 운영하고 계시죠.
자, 이어서 참가번호 십이 번 미즈부 강유림 님입니다. 우연히 보게 된 현수막에 이끌려서 지원을 했고요. 부족한 부분은 노력해서 모델 활동을 앞으로도 쭉 해보고 싶다고 하시네요. 다음으로 참가번호 십삼 번 박경미 님입니다. 아, 미즈부고요. 취미는 음악 듣기시고요. 항상 긍정적이고 열정적인 마인드로 환자들을 사랑하는 가족처럼 도우면서 지금까지 살아오셨는데요. 퇴직하면 시니어 모델이 되는 게 꿈이라고 입버릇처럼 말했는데 아는 동생의 권유로 이번 대회에 도전하게 되셨다고 하는군요. 자, 이어서 참가번호 십사 번 미즈부 임경미 님입니다. 평범하게 살던 저에게 친한 언니의 소개로 추천을 받았지만 대중 앞에 나서는 게 자신감도 없고 두려움이 앞섰는데 여러 지인분들과 친구들의 격려로 인해 이 자리에 서게 되셨다고 하는군요. 만약에 이 자리에 서지 않았다면 아마 지금쯤 해외 골프 여행을 갔을 거라고 하십니다. 이어서 참가번호 십오 번 박지희 님입니다. 세종에서 온 아들, 항상 무대에 설 때마다 최선을 다하라 했는데 오늘은 엄마가 최선을 다해 보겠다고 합니다. 사랑한다고 전해달라고 하시네요.
이어서 참가번호 십육 번 미즈부 이종란님입니다. 나이는 숫자에 불과하며 우리는 언제나 아름답고 자신감 넘치는 존재라는 것을 보여주기 위해 이 자리에 섰다고 하시네요. 이어서 참가번호 십칠 번 서정님입니다. 어, 젊을 때는 어린이집 교사로 중년엔 의류 매장을 하며 열심히 달려오다가 우연히 나오게 된 이 대회가 온전히 어, 본인을 귀한 시간으로 만들어 주셨다고 하십니다. 이어서 참가번호 십팔 번 시니어 부문 조명순님입니다. 정년퇴직 후에 공허함과 무료함을 극복하기 위해 제이의 인생을 활기차게 살고 싶어서 도전하게 되셨다고 합니다. 참가번호 십구 번 오채원님입니다. 십 년 넘게 새벽 운동을 하며 건강하게 다져진 몸매와 긍정의 마음가짐으로 러닝 전도사로 불리며 일도 최고, 두 아이의 엄마로서 아내로서 가정에서도 최고가 되고 싶은 모델, 새로운 경험을 두려워하지 않고 끊임없이 도전하는 오채원님입니다.
이어서 참가번호 이십 번 한성희 님입니다. 어, 어려서부터 어, 모델의 꿈에 날개는 늦었지만 활짝 펼쳐보고 싶었다고, 그리고 앞으로 어, 퀴니어컵 시니어 모델 대회에서 좋은 성적을 얻게 된다면 어, 활동할 수 있는, 그리고 열정적으로 함께하고 싶다고 말씀하시네요. 이어서 참가번호 이십일 번 박서현 님입니다. 어, 지인들의 적극 권유가 있었고요. 우리나라 고유 전통 한복의 품격 높은 아름다움과 예술을 전 세계인 모두 선호하는데 작은 재능이지만 자랑스러운 대한민국인으로서 열정을 다하여 기여하고 싶다고 말씀하시네요. 자, 이어서 참가번호 이십이 번 이론님입니다. 주위에서 많이 권유했고 대회 홍보 플랜카드를 보고 추억을 만들기 위해서 참가하셨다고 합니다. 네, 이어서 참가번호 이십삼 번 김윤정님입니다. 걷는 것을 좋아하고요. 바른 자세로 음악에 맞춰 가볍고 리듬감 있게 신나게 걸어보고 싶었다고 하시네요. 런웨이에 서기 위해 준비하는 모든 과정이 본인이 모르고 있던 자신을 발견하는 아주 좋은 기회라고 생각하신다고 합니다.
이어서 참가번호 이십사 번 최유미 님입니다. 백년 안에 단 한 사람도 굶어서 죽는 사람이 없게 하라 아, 라는 말로 구제와 봉사를 실천하는 분이시고요. 경주 최부자의 후손이시라고 합니다. 악기 연주로 구부정한 자세 교정과 시니어 연령에도 새로운 도전으로 숨어있는 미를 발견하는 계기가 되지 않을까 싶어서 지원하게 되셨다고 합니다. 자, 이어서 참가번호 이십오 번 김정현 님입니다. 육십삼 세에 뒤돌아보니 세월이 참 빠르고 아쉬움도 많습니다. 일에 대한 미련, 그리고 또 우연히 눈에 띈 시니어 모델, 한 번쯤은 꼭 생각해 본 무대였고 그래서 도전하고 이거를 선물로 받아들이고 싶다고 하시네요. 이어서 참가번호 이십육 번 이인희 님입니다. 이어서 참가번호 이십칠 번 남수봉 님입니다. 어, 둔산동에서 퓨전일식 마청을 경영하고 계시고 이천십구 년도에 늦깎이로 트로트 가수로 데뷔를 했습니다. 사 년차 삼집 가수로 활동하면서 황혼의 정열을 불사르고 있는 심수봉이 아닌 남자 수봉, 남수봉을 꼭 기억해달라고 하시네요.
이어서 참가번호 이십팔 번 리틀부입니다. 최연소고요. 일곱 살입니다. 정하윤 님입니다. 어느 날 아빠가 티비에서 패션쇼를 보여주셨는데 모델 언니 오빠들이 너무 멋있었다고 하네요. 어, 언니 오빠들처럼 멋진 모습을 마음껏 펼쳐보고 싶어서 참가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자, 이 대회 마지막 참가자입니다. 참가번호 이십구 번 시니어부. 어, 오늘 참가자 중에 최고령이십니다. 팔십칠 세 우리 김순자 님입니다. 인생 황혼길에 아름답고 멋있는 추억을 만들어주기 위해서 자녀들의 적극적인 추천과 후원으로 참여하게 되셨다고 하네요. 건강이 허락하는 한 봉사와 행복한 일들 많이 하고 싶으시다고 합니다. 자, 다시 한번 우리의 전통의 고유의 한복을 멋지게 뽐내주신 스물아홉 분의 참가자들에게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퇴장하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이 대회를 위해서 수개월 전부터 워킹 연습에 뭐 수많은 연습들을 하셨는데요. 오늘 첫 번째 무대 한복 심사로 먼저 만나보셨습니다. 자, 스타우드 신문사가 주최하고 스타우드 신문 대전 충청본부가 주관하고 있는 어, 퀴니어컵 대회 이제 축하 공연을 좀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